우리가 이걸 들이키고 호흡을 했을 때 몸에 좋은 건가요?
아로마라는 것 자체가 들어있다.
보양할 때의 꿀팁?
저는 그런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브랜딩포유의 장이지입니다. 우리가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지만 정말 그 일을 즐기면서 성과를 내는 사람은 흔치 않은데요. 그런 분들을 모시고 오늘 그분들의 삶과 그리고 그 비즈니스 그리고 사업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의 노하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한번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프랑스 아로마 테라피를 공부하고 있는 아로마톨로그 조향사 고은입니다.
고은 대표님 이름도 정말 고우신데요.
네.
자, 오늘 우리가 대표님의 사업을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표님이 하는 그 사업의 이름이 찰나인데 어떻게 찰나라는 브랜드 네이밍을 짓게 되셨나요?
네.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고 공간을 열게 되었을 때 제 브랜드랑 고객이 만나는 그 순간이 모두 다 행복하고 좀 힐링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그런 순간을 뜻하는 찰나라는 이름을 짓게 됐고요. 이게 또 한글 이름이기도 하고 특히 찰나의 공간, 찰나의 향기 이런 브랜드 확장성이 또 좋아서 그래서 짓게 되었습니다.
오. 아까 짧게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찰나라는 것을 통해서 어떤 고객들 그리고 내 상품은 어떤 것들을 좀 취급을 하시나요?
향이 우선 저의 이제 메인 키워드고요. 향에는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향수, 방향제 같은 그런 합성 향료부터 요새 좀 많이 대두되고 있는 아로마 테라피, 천연 향까지 그런 제품들을 제조 및 유통도 하고 있고 그런 향에 대해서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언제부터 그 조향사를 하게 됐나요?
저는 이 업을 시작하게 된 게 지금 한 6년, 7년 차가 되었는데요. 계기가 이제 누구나 겪는 그런 약간 상실, 번아웃, 우울감 같은 게 저한테도 좀 불현듯 찾아왔던 것 같아요.
네. 아, 삶을 살면서 뭔가 우울하고 번아웃이 오셨군요.
네네네. 네. 네네, 왔어요. 그래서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들었을 때 가만히 있지 않고 뭔가를 계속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 해본 다른 영역들을 도전하던 중에 공예하고 향을 만나게 됐는데 그게 굉장히 힐링을 받고 위안이 됐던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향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일반적인 공예는 합성향을 주로 다루는데요.
네.
근데 이제 저는 딸을 가진 엄마이기도 하거든요. 이 향들이 정말 아이에게도 좀 괜찮나 하는 마음으로 좀 이제 공부를 더 하고 하다 보니까 천연향, 아로마 테라피라는 분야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되었죠.
그쵸. 그 대표님이 생각하는 아로마 테라피의 어떤 매력은 뭐예요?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기보다는 저는 이제 향에 대한 매력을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물론 향기로 위안을 받기도 했는데 그런 또 향을 이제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사업을 시작하기도 했고요. 일반적으로 향이 기억, 이런 추억을 담당을 하는데요.
그렇죠.
네, 향을 맡았을 때 엄마의 사랑, 옛 남자친구의 어떠한 좋은 기억, 네, 그 학교 다닐 때 동창생들과의 즐거운 추억 이런 게 떠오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향수가 막 느껴지는. 네.
그런 나의 이제 삶에 있어서의 그런 추억 요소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그런 기억뿐만이 아니고 아로마라는 향은 치유의 좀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기억과 이런 신체의 또 치유까지 된다고 한다면 향이라는 게 저희가 이제 의식주가 사실 삶에 필요한 분야잖아요.
네.
그걸 넘어서 향기도 삶의 필수 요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열심히 이제 온 힘을 쏟아 매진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마인드를 또 잡아줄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또 도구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그죠? 그러면 아로마 테라피 향이라고 했을 때 이제 많은 분들 그냥 향수, 향기 뭐 요 정도로만 생각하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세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향수로 향을 많이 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가정이나 그 상점에 가면 스틱이 꽂혀있는 디퓨저를 제일 많이 보시는 것 같고요.
그쵸.
요새는 또 자동 분사 기계들도 있긴 한데, 네, 그런 향들도 물론 있지만 그러니까 이런 천연 향을 가지고도 향수를 만들 수도 있고요.
네.
네. 향 말고 지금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다 향이 나게끔 해주는 고형물들이네요.
보이세요? 맞아요. 이게 발향체라 그래서 이렇게 향이 있었을 때에 이런 발향체를 가지고 향이 나게끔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집에서는 그런 인공향으로 이렇게 스틱을 꽂아서 계속 공간에 머무르는 향보다는 천연향을 사용하셨을 때 향기도 좋고 좀 건강에도 이롭게 해서 이런 방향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너무 좋죠.
네, 예뻐요.
요런 걸 활용해서 향 제품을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요것도 뚜껑을 여니까 또 향이 이렇게 나는데 이렇게 맡으면 되는 건가 봐요?
맞아요. 이거는 이건 아프리카에서 온 수지인데요. 천연. 네, 좀 반짝이는 보석처럼 생겼죠?
네.
네, 이렇게 뚜껑이 있는 제품은 향을 떨어뜨리시고 나서 내가 이제 더 이상 향을 맡고 싶지 않다 싶었을 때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은 좋을.
그럼 지금 이런 것들은 오일 형태인 것 같은데 이런 아로마 오일에도 등급 이런 게 있나요?
네. 네. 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규정해 놓은 A 등급, 한우로 치자면 A 뿔 이런 게 있잖아요. 물론 그렇게 좀 정해 놓은 규격이 있다기보다는요.
특급? 네.
저희가 이제 향 제품을 샀을 때 제품에 이런 라벨들이 있어요. 이런 라벨을 가지고 저희는 좋은 등급인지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등급도 물론 있지만 사람들이 요새는 뭐 유기농이라고 하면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이런 아로마 테라피에 쓰이는 에센셜 오일은 기본 사항이 유기농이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바르면서 이렇게 인체에 흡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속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사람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유기농인 건 무조건 당연하고 필수 요소인 거고요. 그것 외에 뭐 어느 나라에서 어떻게 농사를 지어서 재배됐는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런 등급들을 매길 수 있는 이렇게 라벨이 붙거든요. 그래서 이런 라벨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아, 이게 좋은 등급의 오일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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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면 좋은 아로마 오일을 선택하는 방법은 이런 기본 지식을 조금 쌓으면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겠네요.
음. 네. 맞아요. 추가로 혹시 내가 그런 라벨을 읽을 줄 모른다 하시더라도 이런 브랜드 제품들은 홈페이지에 가면 그 회사의 뭔가 이념이나 회사에 대한 그런 중요 프로필들을 확인했을 때 어떠한 방법으로 추출이 되었다거나 어떠한 이제 이념으로 이런 오일을 만들게 되었다는 기업의 그런 뭐 사명 같은 걸 읽으시면은 오일 선택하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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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로마 우리가 오일을 쓰는데 사용하는데 좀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추천 방법?
네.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우선은 이건 향기 제품이거든요.
네.
그래서 당연히 후각 활동으로 향을 맡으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이런 이제 등급이 좋은 아로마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볼까요?
네.
네, 오늘 가지고 온 라벤더예요.
라벤더. 우리 익숙한 것 같아요, 라벤더는.
네. 익숙한 라벤더 오일인데요. 자, 오일이 이렇게 드랍 형태로 되어 있어요. 구멍을 조금 해서 이거를 대표님 한번 손목을 주시겠어요?
네.
네.
뭐?
네. 여기 이제 혈관 있는 부분이죠.
네, 혈관. 네.
이렇게 네.
와.
떨어뜨려서 이렇게 비비시고요.
네. 문질러. 네.
그리고 이렇게 깊게 호흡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와. 숲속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한 방울의 힘이라 그래서 한 방울을 손목에 떨어뜨려서 저희 이제 요새는 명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네. 네.
이렇게 코로 흡입하는 방법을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향을 흡입하기도 했지만 실제적으로 바르기도 하셨잖아요.
네.
이렇게 바르는 형태로도 저는 이렇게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네네.
이게 그러면 천연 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이렇게 들이키고 호흡을 했을 때 우리의 몸에 좋은 건가요?
네. 네. 아유, 당연히 좋죠.
<laughs>
네. 아까 아로마 등급도 말씀을 하셨고 좋은 이제 재료를 썼을 때는요.
네.
아로마라는 것 자체가 그런 치유적 성분이 들어있다. 이제 크로마토그래피로 이미 이렇게 성분이 딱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향이 들어왔을 때 내 신체에 필요한 부분에 그 향이 딱 침투를 해서 좋아지게 해주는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방금 했던 라벤더는 어떤 효과가 있나요?
네, 라벤더는 굉장히 다양한 품종이 있어요.
네.
그중에서 지금 맡으신 라벤더 베라라는 품종은요. 저희 라벤더 하면 뭘로 알고 계시죠?
약간 잘 때 이렇게 우리가 예.
맞아요. 네. 숙면, 안정이죠.
예.
네, 라벤더 베라는 지금 대표님 알고 계신 것처럼 숙면, 안정, 좀 이렇게 잠재워주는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왔던 그런 기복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죠.
네.
네.
지금 대표님이 필요해서 한 거예요? 제가 필요해서 한 건가요?
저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제 향이 라벤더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여기 보니까 레몬도 있고 다양한 꽃들도 있는데 과일 향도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이 향들을 우리가 이제 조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대표님이 제일 좋아하는 조합? 취향은 어떤 거예요?
사실 저는 저희가 이제 향수를 고를 때 어떤 타입을 좋아하세요라고 이제 물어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꽃을 좋아하면 플로럴 계열, 나무를 좋아하면 우디 타입, 이렇게 나눠지는데 저도 이제 나무 계열을 좋아하기는 해요.
네. 나무 계열.
네, 조향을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게 되면 저의 색이 조금 묻어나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게 되죠. 네네. <laughs>
대표님만의 뭔가 그러면 이 조향 할 때의 꿀팁? 있나요?
팁 당연히 있죠. 저희가 이제 브랜드 향수들을 보면 top, middle, last라 그래서 그런 어떤 향료들이 딱 들어있는지 포뮬러가 보통 홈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그럴 때 niche 향수, 고급 niche 향수의 그 베이스 노트에 patchouli라는 품종이 꼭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그 patchouli는 완성은 됐는데 뭔가 2% 부족한 느낌이야 했을 때 그 향의 마지막 한 방울 터치로 완성도를 높여주는 향이에요. 그래서 직접 조향을 하셨을 때 이게 마음에는 들지만 긴가민가 해요.
네.
뭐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 저는 그런 patchouli 한 방울을 좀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향하실 때는 처음에 어떤 컨셉으로 어떤 향을 만들러 오셨는지에 그 컨셉을 잃지 않으시고 조향을 하시면은 길을 잃지 않게 되세요.
길을 잃을 것 같아요. 다 좋아서.
네. <laughs> 네.
<laughs> 이거 맡으면 이것도 좋게 느껴지고 하는데, 이제 처음에 내가 어떤 원하는 향이 있으면 그 방향으로 조금 계속, 왜냐면 섞다 보면 계속 막 섞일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